안녕하십니까. 상권분석현장에서 박균우입니다. 우리 창업시장에서 그 초보 창업자들이 가장 먼저 접근하고 하는 아이템이 이제 외식업이고, 그 중에서 고깃집 아이템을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고깃집 프랜차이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특히 이제 요즘 가장 많이 이제 핫한 부분들이 뭐냐면은 그 고깃집 브랜드 중 무한리필 고깃집입니다. 그래서 이제 무한리필 고깃집은 사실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선호하는 그 창업 방식은 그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은, 실제로 우리 그 창업 시장에서 그래도 그나마 오랫동안 그 유지하고 하는 그 무한리필 고깃집 브랜드가 몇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래도 가장 신뢰도가 높고 안정적으로 유지가 하고 하는 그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그 업체 중에서도 이제 비교적 매출이 잘 나오고 하는 그 가맹점의 상권 입지에 어떤 특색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이 부분들을 그 실제로 업체명을 밝히면 좋겠지만은 서로 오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니셜로 표기를 하고, 그리고 매출이 잘 나오고 하는 그 상권 입지도 상권 입지 특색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지만, 실제로 이 부분들도 세부적인 위치나 이런 부분들은 그 적시를 하지를 않는다는 점을 이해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장사 잘 되고 하는 이 브랜드의 세 개의 가맹점을 이제 소개를 할 텐데, 오늘은 그 중에 하나 서울에 있는 그 배후 세대 약 6만 8천 명 정도의 배후 세대가 있는 그 상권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보면은 이런 브랜드 같은 경우는 장사 잘 되고 하는 그 상권 입지가 굉장히 좋은 그 상권 입지고, 상권이고 그리고 입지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로 보면은 서민형 상권 입지에서 비교적 장사가 잘 되고 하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지금 설명을 6만 8천 명의 이제 배후 세대가 있는 이 상권에 대한 부분들도 아마 비슷한 사례로 볼 수가 있는데, 이 지역은 다세대와 다가구 그리고 아파트가 혼재된 지역이지만, 실제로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도 분양형 아파트보다는 주로 임대 아파트가 많은 그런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이제 3개 행정동에 약 한 6만 8천 명이 거주하고, 이들 주민들이 이동하는 중심도로에 점포가 있지만은 중심 상권과는 일정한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아마 제가 봤을 때도 임대료 자체도 비교적 좋은 조건의 임대 계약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점포 규모는 대략 한 76평으로 이곳 상권에서는 가장 크다, 아마 76평이기 때문에 이 주변 점포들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그 주변 경쟁점으로 이제 이 점포 반경 500m 내에 이제 몇 개의 경쟁점이 있는지를 소상공인 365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그 조사를 해보니까 4개의 점포가 있는데 평균 매출액은 약 한 2,500만 원 정도로 이제 사실은 실제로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점포의 이제 경영 환경을 보면은 오픈은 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2025년 2월에 개업해서 물론 이제 지금 현재 3, 4, 5, 5월이니까 두 달이 채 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어느 정도의 소위 말하는 그 개업발이 적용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현 3월 달에 매출이 1억 8천에서 2억 1천만 원으로 나옵니다. 실제로 이 부분들은 어느 정도 오차가 있을 수가 있겠지만은 매출액 추이로 봤을 때는 실제로 이제 동네 주택가 상권으로서 상당히 높은 폭이 아닌가 합니다. 주간에 이제 매출 동향으로는 화요일 매출이 가장 높은데 나머지 요일도 비교적 평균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안정적인 매출을 달성하고 있는 걸로 그래프로 보시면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요일에 이제 그런 매출을 이루는 것은 이것은 이제 주택가 중심을 지나는 중심도로에 이 점포가 이제 위치해 있어서 상권의 고깃집으로서는 가장 규모가 크고 인테리어나 이제 좀 시설 자체가 잘 되어 있고 메뉴 질에 있어서도 다른 그 경쟁점보다는 압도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장사가 잘 되고 하는 이제 피크 타임은 이제 20시에서 22시인 것을 이제 그 고려를 해보면 실제로 이제 이 상권 정보 시스템이나 다른 이제 매출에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보면은 대략 해가지고 구간 시간 단위를 2시간, 3시간 이렇게 단위로 이제 설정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이제 피크 타임이 20에서 저녁 8시에서 10시 사이인 것을 감안하면 실제로 이제 입장은 보통 저녁 6시에서 7시 정도에 입장을 해서 이제 한 2시간 정도 이제 홀내에 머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은 보통 한 2시간 정도 머물면서 무한리필을 충분히 즐긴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보통 이제 점포를 이 브랜드 이제 대략 그 주택가의 점포들을 보면은 이제 그 점심시간에도 장사를 하고 하는데 11시 한 반 정도에 문을 엽니다. 그러면은 이 시간에 이제 그 점심시간에도 이제 점심시간부터 장사를 하는데 실제로 주택가이기 때문에 이제 그 오후 시간에도 심심찮게 고객들이 방문을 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을 올리고 있는 걸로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고객 분포를 한번 살펴보면은 실제로 이제 의외로 우리가 보면은 이제 이 업체도 지금 현재 보면 60대가 가장 높게 나옵니다. 60대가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제 보면은 그만큼 경제력이 다른 그 연령대에 비해서 높지 않기 때문에 소비가 떨어진다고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실제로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교적 시간 여유가 있고, 그리고 오후, 그 저녁 시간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역 바깥을 출입을 잘 안 하는 경우들, 이렇게 보면은 결국은 이제 이 지역 자체도 보면은 평균 연령대가 이제 48세입니다. 48세면은 실제로 여기 가장 인구 분포가 가장 높은 그 연령층은 한 50대 후반쯤이 가장 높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인구 분포가 많은 지역이 60대입니다. 그런데 50대에서 이제 그 인구 분포가 가장 많은 50대에서 그 소비가 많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60대에서 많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부분들은, 통상 이런 경우에들은 주택가 상권 같은 경우는 이제 저녁 시간대에 경제활동이 활발한 뭐 3, 4, 50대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소비를 하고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60대 같은 경우 지역 내 소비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지역 내에서 이제 그런 이제 소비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실제로 60대 인구에서 이제 소비가 가장 활성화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다른 지역에도 창업도 하고 할 때는 소위 말해서 가장 그 타겟 인구로 이제 설정을 하고 하는 부분들이 그 주변에 이제 배후 세대를 고려하지 않고 3, 40대를 주로 이제 어쨌든 경제활동이 활발하고 경제력 수준들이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있는 3, 40대를 주로 이제 타겟을 하고 하지만은, 이런 주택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중장년층이 있는 한 60대 같은 경우도 충분히 이제 타겟 인구로서 고려하면서 이제 그 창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우리가 장사 잘 되고 하는 그런 상권 입지를 해가지고 벤치마킹을 하면서 이제 다른 지역도 이제 창업을 할 그 상권을 선택을 하고 입지를 선택하는 그런 그 지혜를 배울 필요가 있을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그 무한리필 고깃집 중에서 그래도 가장 안정적으로 지금 그 장사가 잘 되고 하는 K 브랜드의 K 브랜드에서 최근에 이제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지만은 그래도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하는 약 한 1억 5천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그 점포의 주변 상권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창업자들도 많은 그 공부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